대한민국 고유종 구상나무가 한라산에서 전부 죽어가고 있다. 고사 원인은 기후변화와 토양의 수분 과다가 지배적이다. 나는 한라산에 서식하는 구상나무를 촬영해서 기후변화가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다. 구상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다. 여러분은 이미 구상나무를 안다. 미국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바로 구상나무다. 천구백 년대 초 윌슨이라는 학자가 한라산에서 구상나무를 반출하였고 개량된 구상나무에 대해 미국에서 특허를 냈다. 구상나무는 살기 위해 점점 한라산의 높은 고지대로 올라가고 있다. 그러나 한라산 천구백오십 미터, 더 이상 그 위는 없다.
네, 저는 지금 관음사 탐방로를 통해서 어, 한라산 지금 백록담까지 올라가려고 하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 분입니다. 일단은 구상나무 자체는 오백 미터부터 이천 미터까지 서식하기는 하는데 점점 고도를 높여서 이제 서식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천 미터까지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하산 시에도 구상나무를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라가는 코스는 어, 관음사 코스를 통해서 올라가서 성판악 코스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 미터 부근부터 천 미터 부근까지 구상나무가 얼마나 많이 죽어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볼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한 천 미터 부근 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하, 제 눈으로는 구상나무가 아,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구상나무는 어, 이 가지가 이 옆으로 뻗어 있는 게 구상나무인데 하, 하, 힘들어. 하, 이건 다 구상나무가 아니에요. 구상나무를 찾으러 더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각봉 대피소에서 어, 죽은 구상나무들, 고사된 구상나무들이 좀 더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삼자 삼자 갑시다 그러면.
아, 일단은 계속 올라가 볼게요. 아, 아이젠을 안 가져와가지고 못 챙겨가지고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많이 위험해서 한번 천천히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한라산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경관이 자연이 없어진다면 너무 애석하겠죠. 이 구상나무, 구상나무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 지금 이렇게 보면은 고사된 구상나무가 안 보여서 뭐 괜찮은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과거 사진과 현재 사진을 비교해 보면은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진짜 건강한 구상나무들 있네요. 정말 너무 예쁘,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아, 크리스마스 트리가 구상나무죠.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제 왕관릉 쪽으로 천육백 미터, 천칠백 미터 고지까지 가면은 또 어떤 모습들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어, 잘 살고 있는 구상나무들 옆에 이렇게 고사된 구상나무들이 보이는데, 옆에는 잘 사는데 옆에는 죽었다라는 게 아, 조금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점점 더 고사된 구상나무가 많이 보이고 있어요. 여기도 다 죽었고, 여기도 죽었고, 아, 여기도 죽어있고. 네, 지금 한 천육백 미터 지점인 것 같은데 구상나무가 이렇게 많습니다. 구상나무 군락지고, 어, 여기 보면은 지금 눈에 다 이렇게 덮여 있죠. 구상나무가 이 촘촘하게 있, 있으면서 이렇게, 어, 눈이 덮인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 근데 저쪽에 보면은 듬성듬성, 어, 하얗게 지금 되어 있죠. 그래서 전부 다 고사된 거예요. 지금 확대해서 좀 보면은, 네, 지금 저쪽에 듬성듬성 다 죽어 있네요. 지금 눈으로도 보일 만큼. 사실 올라갈수록 더 덜 죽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밑에서는 못 봤던 거겠죠. 아마 그 죽은 엄청나게 많은 구상나무들이. 이게 다 이제 구상나무가, 이 구상나무가 정말 예뻐요. 이, 이게 근데 이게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기도 지금 듬성듬성 다 죽어 있거든요. 저기 눈밭 사이로. 예, 지금 한 천칠백 미터 정도 온 것 같은데, 아, 이제 죽어있는 구상나무들이 엄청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거, 저거 다 죽은 거죠. 이것도 잎이 없으니까. 밑에서는 사실 잘 안 보였는데 위로 올라오니까 실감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 죽어있죠, 구상나무가. 아, 이거 너무 많아서 찍을 수가 없을 정도인데 저기도 죽어있고, 여긴 다 죽었네, 구상나무가. 하, 이쯤 오니까 그냥, 그냥, 그냥 한 세 발자국마다 다 죽어 있어요. 여기도, 여기도 죽었죠, 지금. 저기도 앙상하죠. 이렇게 곧게 뻗어 있고 가지가 양 끝으로 되어 있는 게 구상나무거든요. 여기도 다 죽었죠. 여기도 죽었고, 여기도, 저기도.
이거 다 찍으려면은 이거 한라산 못 갈 수, 못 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너무 많이 죽어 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아, 생각보다 심각하구나. 예, 저기도 다 죽었네. 잎이 없죠? 아, 이거도, 이거도 죽었고, 이거도. 여기, 여기도 다 죽었네요. 여기. 아, 다 아예 넘어져가지고. 아, 여기. 여기 구상나무들. 아, 다 죽었네. 아, 다 꺾이고. 여기도 죽었고. 아, 저기도 죽었고. 아, 이거는 아예 이렇게 넘어졌다는 것은 지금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이거는 뭐 태풍이나 아주 강력한 바람이나 그런 영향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진 것 같은데 죽었죠. 이렇게 아예 넘어져 있네. 아예 여기 끝에 살아있긴 한데, 아이고 착잡합니다. 마음이 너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너무 많이 보여서 제가 좀, 아, 강릉 해안 침식대랑 느낌이 비슷해요 지금. 삼각봉 대피소 이후부터 계속 구상나무가 점점 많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한 천칠백, 천팔백 미터 올라가고 나서부터는 지금 자, 제 뒤로 다 죽어 있죠. 전부 다 죽었어요. 여기 다, 다 죽었죠. 여기 구상나무, 어, 여기, 여기 다, 다 죽어 있어요. 여기 그냥, 아, 지금 눈 때문에 그렇지 여기, 여기 다, 다 죽어 있죠. 여기 너무 많이 죽어서, 어, 여기 제 뒤에도 올라가는 길에도 이렇게 다 죽어 있고 처참합니다. 다 죽어가지고. 어, 네, 저는 이제 한라산 백록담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어, 천구백오십 미터에도 구상나무들이 보이기는 하는데 잘 보이진 않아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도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이제 성판악 코스로 내려가면서 구상나무가 실제로 지금 어떤지 이런 내용들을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이제 관음사 코스로 올라갔다가 성판악 그 코스로 지금 내려가는 중인데, 성판악 코스는 아, 더 심각합니다. 천팔백에서 천구백 고지 지금 부근인데 전부 다 죽어 있어요. 이, 이거 영상 지금 돌려가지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사된 구상나무가 이렇게 지금 저 하얀, 하얗게 보이는 나무들이 전부 다 고사된 구상나무들이에요. 전부 다 죽었어요. 어, 전부 다. 심각할 정도로. 하, 관음사보다 성판악이 정말 심각해요.
성판악 천팔백, 천칠백 고지. 그냥 잠깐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그냥 전부 다 고사됐어요. 어, 이, <laughs> 이, 이 기후변화라는 게 이렇게 그냥 여기가 한라산, 아름다운 한라산이 아니라 그냥 아, 관음사 쪽은 좀 나았는데.